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썸네일부터 색깔 너무 멋지다, 너무 예쁘다 생각하고 들어오셨죠? 저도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카메라 감독도 눈이 하트가 돼가지고 어찌나 열심히 찍으시는지 이 차 색깔만 예쁜 차 아닙니다. 5.0이거든요. 배기음 기가 막혀요. 오늘은 배기음부터 듣고 시작합니다. 뿅! 귀가 즐거운 차예요. 배기음만 즐거운 게 아닙니다. 트렁크요. 우퍼가 있어요. 우퍼도 보고 옵니다. 자, 차량의 뒷모습 그리고 트렁크까지 뿅! 네, 여러분 이제 보실 준비 되셨죠? 본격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포드의 머스탱입니다. 그것도 GT 컨버터블이고요. 2.3 290마력 아닙니다. 5.0 GT 446마력입니다. 고성능 차고요. 민트급, 신차급 차량입니다. 게다가 2020년식에다가 6천만 원대의 차량이에요. 최초 등록 2020년 4월 22일입니다. 주행거리 3,600. 이거는 뭐 그냥 비닐만 벗기고 안 탔다고 봐도 무방하죠. 주행거리 3,600. 신차 출고 가격이 7천만 원이고요. 할인 얼마 받았는가까지 알아왔어요. 200만 원 할인 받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6,150만 원입니다. 약간 오렌지색이라서요. 이게 wrapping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텐데 실제 정식 출고 색상입니다. 국내 정식 출고라서 AS 받는데 아무 문제 없고요. 사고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소유자 변경 이력 없는 완전 깨끗한 이력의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이 60개월에 10만 킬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증기간 얼마 남았냐면 46개월이고요. 키로수로는 9만 4천 킬로 남았어요. 기가 막히죠? 오늘 민트급의 머스탱 5.0 GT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엔진룸 열었습니다. 와, 엔진룸이 뭔가 굉장히 꽉 차 있다는 느낌 들고요. 스트럿 바 가로로 지나가는 거 멋집니다만, 아, 저 작대기 너무하지 않습니까? 듣고 있어요, 머스탱? 저것만 서스로 바꿔주시면 진짜 깔 게 없습니다. 어우, 너무 옛날에는 미국차 엔진룸 엉망진창이다 막 이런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요즘은 정돈 잘 돼서 나오네요. 자, 이 차량 5.0 각인과 함께 GT 딱 써있는 스트럿 바 예쁩니다. 5.0 V8입니다. 4951cc 446마력 54토크 자동 10단 미션 채용하고 있습니다. 제로백 4초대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쯤에서 연비는요? 하고 물어보실 거예요. 에이, 미국 차예요. 고배기량 차예요. 이 차 타면서 연비 생각하면 약간 반칙입니다만 그래도 조사는 해왔습니다. 복합연비 7.5고요. 고속연비 10입니다. 이 차 머슬카예요. 여러분, 연비 생각하고 타는 차는 아닙니다. 자, 이제 실내 보러 가시죠. 뿅. 미국 차 실내 별로다라는 생각 가지고 계셨던 분들 아닙니다. 와, 우리 미국이 달라졌어요. 우리 머스탱이 예뻐졌어요. ambient light도 제법 뿌려놨고요. 어우, 컵홀더에도 ambient light 뿌려놨어요. 그리고 스마트키 2개 모두 가지고 있고요. 원격 시동도 가능합니다. 기어 노브도 아우, 잡기 편한 되게 당기는 맛이 있는 기어 노브 채용하고 있고요. 스타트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그 바로 옆이 비상 버튼, 그리고 저 끝쪽에 모드 버튼도 보입니다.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어요. 어우, <laughs> 편의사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되게 놀랐거든요. 자, 이 차량 슈퍼비전 계기판에 paddle shift 채용하고 있습니다. 시트도 전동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감지기, 그리고 오픈카는 후방 카메라 달기 진짜 애매하거든요. 전차주가 여기에다가 후방 카메라를 달아놨는데 잘 보여요. 잘 찍혀요. 이 자리 베스트입니다. 머스탱 동호회 가보면 이 자리를 되게 많이 추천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머스탱 1열 보여드렸고요. 2열 공간 어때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약간 미국 차들의 특징이 대륙이 넓다 보니까 차도 좀 커요. 공간을 이렇게 이만큼 할애한단 말이에요. 컨버터블 치고 2열 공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 머스탱 쿠페보다도 뒤에 라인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2열 헤드룸 공간도 조금 더 확보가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사실 뚜껑 열어버리면 머리 크신 분, 뭐 앉은 키 크신 분 고민할 게 없어요. 네, 뚜껑 여는 겁니다. 네, 죽어도 뚜따, 타 죽어도 뚜따, 얼어 죽어도 뚜따 기억하시고요. 자, 트렁크 공간은 아까 보셨습니다. 사실 soft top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hardtop보다는 좀 더 여유 있게 빠져 있지만 그래도 넓지는 않아요. 그 안에 또 우퍼가 들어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뚜껑 여는 모습도 보고 오시죠. 뿅.
미국을 대표하는 머슬 카입니다. 포드 머스탱 5.0 GT 보고 계십니다. 446마력의 고성능 차량에다가 디자인도 너무너무 예뻐요. 자, 이 차량 2020년 4월 22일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3,600, 그냥 신차급 민트급 차량인데다가요. 보험 이력 없어요. 용도 이력 없어요. 소유자 변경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7천에서요. 할인 적용 200만 원 된 가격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6,150만 원입니다. 자, 제조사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는 거 특징입니다. 60개월에 10만 킬로가 제조사 보증이기 때문에 46개월 9만 4천 킬로 남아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요즘 날씨 덥고요. 비가 자주 오는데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저희 보시는 바와 같이 에어컨 빵빵 나오는 굉장히 쾌적한 지하 주차장에서 편안하게 차량 보실 수 있어요. 바깥에 막 눈이 오든 막 스콜이 내리든, 어우, 여러분 요즘 약간 열대기후 느낌 아니에요? 막 갑자기 맑았다가 비 확 오고 또 갑자기 딱 맑고 그래가지고 우산 없어서 괜히 비 맞은 나만 바보 되고 막 사람들 다 맑은 날씨 이렇게 가고 있는데 나만 혼자 비 뚝뚝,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 우산 꼭 챙겨서 다니시고요. 무더위 속에 건강 챙기시고요. 차 살 때, 차 팔 때는 항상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오늘 현금 가격으로 안내해드렸지만 아시죠? 할부됩니다. 리스됩니다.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 뿅!